네, 이 배터리는 그 듀얼 킥보드에 들어있던 건데요. 굉장히 많죠. 예, 이거는 지금 오십이 볼트 이십삼 점 사 에이에이치짜리인데요. 만들어진 거는 십팔 년 팔월 이십일 날 만들어졌네요. 근데 이 배터리 문제는 지금 전압은 나오는 것 같은데 출력은 전혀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voltage는 충전을 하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더 이상 안 들어가는데 출력은 안 나와요. 그래서 이 배터리를 살펴보니까 지금 여기에 배터리 보면 여기 셀 밸런스 잭이 있습니다. 이렇게 여기에서 각 블록별로 전압을 체크할 수가 있는데 블록별로 체크해 보면 한 블록이 완전히 죽었습니다. 그래서 왜 그런가 분해를 해봤더니 지금 배터리의 가장 문제점이 겨울철에 많이 일어납니다. 겨울철에 그 추운 날씨에 주행을 하다 보니까 그 배터, 그 킥보드 본체가 매우 온도가 떨어졌다가 따뜻한 곳에 갔다 그러니까 그 안에서 결로 현상이 납니다. 그래서 물에 들어간 적은 한 번도 없는데 배터리 보게 되면 이렇게 겉에 막 그 녹이 나온 게 보입니다. 예, 그래서 안에 이렇게 보게 되면 그 전압이 안 나오는 셀 블록을 보게 되면 이렇게 부식이 된 흔적이 있죠. 지금 교체를 하려고 다 뜯어놨는데요. 이렇게 부식이 다 돼 있습니다. 그래서 한 그 블록이, 특히 한 블록이 더욱더 죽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배터리에서 액이 나오기 시작하면 그 액 때문에 더욱더 부식이 빨리 됩니다. 그래서 하여간 이렇게 이 배터리는 한 블록이 죽었네요. 그래서 이거는 한 블록, 그러니까 이 셀 같으면은 총 아홉 개가 한 블록입니다. 예, 그래서 아홉 개 셀을 교체하는 작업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.